이제 고그와 마곡으로부터 구원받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메힐타 드라비 이시마엘이 파라샤트 부샤라후에서 이를 언급합니다. 라비 엘리에제르는 고그와 마곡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 아주 간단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샤바트를 지키십시오. 고그와 마곡으로부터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당신은 반드시 샤밧을 지켜야 합니다. 즉 샤밧을 소중히 여기고 그 거룩함을 훼손하지 않도록 지켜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곡과 마곡이 확실히 당신의 끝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그 전에 갑작스레 예상치 못하게 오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그리고 메킬타는 샤밧을 잘 지키면 세 가지 큰 폭풍으로부터 안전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다시 말해 곡과 마곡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 메시아의 탄생통, 그리고 미래에 있을 아주 크고 두려운 심판의 날인 욤 하딘 하가돌에서 말입니다. 이제 샤밧만 지키면 그걸로 충분한가요? 샤밧을 지키는 것은 여전히 언약의 일원임을 뜻합니다. 그렇다면요? 당신은 여전히 아미테차라고 불립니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샤밧을 준수한다면 그는 분명히 우상숭배자가 아니며 선교사가 아니고 하셈에 반대하는 이단자가 아닙니다. 그는 확실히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그는 경건한 유대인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샤밧에 운전을 하지 않지만 제이씨페니를 홍보하거나 타종족과 결혼을 하거나 상과 벌이 없다고 말한다면 분명히 그것은 모든 것을 취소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공동체의 일부가 아니며 단지 위선자일 뿐입니다. 결국 행동과 믿음은 함께 가야 하는 것이니까요. 샤밧에 운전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욤키푸르가 아닌데 단식하는 것과 같아요. 왜 금식하는지, 욤키푸르에 왜 안 먹는지 그것조차도 모르면서요. 그는 욤키푸르 기도에 참여하지만 다음 샤밧에는 차를 몰고 해변에 간다고 합니다. 욤키푸르 금식은 하지 않고 그냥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네요. 그는 용서받지 못할 것입니다. 특히 욤키푸르를 앞두고 미리 죄를 계획한다면 말이죠. 용서를 구하기도 전에 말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 샤밧에 운전할 계획을 세우거나 비유대인 이성 친구와 교제를 계속할 계획을 세우거나 혹은 사업상 부당 이득을 미리 계획하는 것은 모두 헛된 일입니다. 아무리 욤키푸르에 금식한다 해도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욤키푸르는 회개, 죄짓지 않기. 그것은 단지 다이어트에 불과합니다. 욤키푸르의 핵심은 당신이 잘못을 회개하고 다시는 범죄를 계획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욤키푸르의 목적입니다. 하지만 죄를 다시 지을 계획이라면, 즉 삶의 방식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고 이미 샤밧의 휴가 계획이 있으며 욤키푸르 이후에 정직한 직업으로 바꿀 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고 다음 날에도 도둑질을 계속할 계획이라면 욤키푸르는 당신에게 무관한 것입니다. 이는 당신이 욤키푸르를 지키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적어도 그 하나의 미츠바가 당신을 다른 미츠바를 하도록 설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 이스라엘이 토라와 미츠보트를 지키고 욤키푸르의 그 특별한 혜택을 온전히 누리려면 반드시 테슈바, 즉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진심으로 뉘우치고 반성해야 합니다. 이 중요한 개념은 여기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세요. 정말 샤밧을 지키지만 동시에 다른 서른다섯 개의 카레트 죄를 범한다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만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올바른 삶이 아니죠. 당신은 토라 전체, 즉 토라의 모든 부분을 철저히 지켜야 하며 특히 샤밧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탈무드 산헤드린 구십팔 페이지에는 예언된 고통, 체블레이 마시아후로부터 구원받는 방법 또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토라와 게미룻 차사딤에 전념하라. 반복. 토라와 하사드 행위를 힘써 공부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제가 토라와 하사드 행위를 힘써 공부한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여러 랍비들이 모여서 큰 청중이 모였고 그들은 라브 오바디아를 초청하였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랍비였으며 기조 연설자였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다른 랍비들이 연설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뜻깊은 행사는 그곳의 수석 랍비가 주최하였습니다. 음, 그의 이름은 랍비 핀토였습니다. 네, 유명한 랍비 예샤야 핀토와는 다른 랍비 핀토였지만 그래도 그곳에 아주 중요한 실질적인 주된 랍비였습니다. 그는 막 모로코에서 돌아왔고 아주 오래전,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고대 모로코의 하하밈으로부터 아주 귀하고 희귀한 고대 유대인 토라 서적을 가져왔습니다. 그가 책들을 가져오자 라브 오바디아는 그 책을 아주 유심히 살펴보며 아, 하함 아무개에게서 온 귀한 책이로군요 라고 감탄하며 말했고, 라브 오바디아는 마치 그 책을 처음 보는 듯 매우 신기한 표정으로 즉시 책을 펼쳐 자세히 보았습니다. 실제로 그는 세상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구절 하나하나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곳에 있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결국 다른 연사들이 다 마치고 드디어 이제 라브 오바디아가 연설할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침내 모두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라브 오바디아가 그들과 함께 있지 않다는 것을 봅니다. 그는 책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다 못한 라비가 라브 오바디아에게 라비께서 말씀하실지도 하자 그는 아니요, 지금은 공부 중이라 답했다. 수백 명이 세페르를 열심히 배우고 있었다. 모두 함께 말이다. 그는 세페르를 갈망하며 배우고 있습니다. 하카밈들은 말합니다. 구원받고 싶으십니까? 토라와 게밀루트 하사딤에 정성을 들이십시오. 토라에 전념해야 합니다. 토라 공부를 당신의 가장 중요한 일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게밀룻 하사딤, 즉 자선과 친절을 베푸는 일에 전념하십시오. 당신의 일로 만드십시오. 게밀룻 하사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음과 지갑을 활짝 열어 이 숭고한 목적에 기부해 주십시오. 하셈의 자녀들을 돕는 것은 단순히 돕는 것 이상으로 당신 삶에도 풍요로운 축복을 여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한 걸음씩 변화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하셈께서 후원자들을 축복하시고 조직이 성장하길 바랍니다.